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실 때 많은 허다한 무리의 병자를 고치시지만 크게 보면 소경이죠, 소경, 그죠? 소경. 그 다음에 또 누가 뭐가 있어요? 앉은뱅이. 앉은뱅이가 있고, 네. 지금 오늘 나오는 이제 문둥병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중풍병도 있고, 네. 절뚝발이, 절뚝발이도 있고, 또 혈루증을 앓는 여인도 있고, 네. 일단 예수님이 고치신 이적을 행하신 것도 굵게 보면 이와 같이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 그 많은 병을 고치신 것 중에 왜 문, 문둥병을 제일 먼저 설명하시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냥 우연의 일치로 문둥병이 때마침 거기에 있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허다한 무리가 되지 않고 예수님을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열두 제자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 먹으려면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사람. 그래서 이 문둥병자를 통해서 영적인 메시지를 내가 볼 줄 알고 그것을 내 것으로 가져갈 줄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자, 성경에서 크게 문둥병과 대비되는 게 뭐냐면 문둥병이 있습니다. 글씨를 잘 문둥병이 있고 중풍병이 있습니다. 자, 이 문둥병과 중풍병을 영적으로 영적으로 풀어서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둥병은 전염이 됩니다. 전염. 문둥병이 뭔지 아시죠? 요즘 뭐 나병이라고도 해요. 나병. 뭐 한자로는 풍라라고도 하고 뭐 레프로스라고도 하고. 그래서 이 문둥병은 전염병입니다. 전염병. 자, 이 중풍병은 전염병일까요? 아닐까요? 네. 이 중풍병은 잘 먹어서 생기는 병이다 그러죠. 네, 너무 고지방 음식을 먹으면 걸린다. 그래서 이 중풍병은 전염이 전염이 되질 않아요. 요것만 봐도 예수님께서 왜 문둥병을 먼저 여기다 설명해 주시는지 조금 이제 이해하시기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성경에서 보면 문둥병을 대하는 예수님의 모습과 중풍병을 대하는 예수님의 모습, 또 문둥병을 앓는 우리의 모습과 중풍병을 앓는 우리의 모습이 조금 달라요. 자, 문둥병은 일단 걸리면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살고 있는 집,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쫓겨납니다. 쫓겨나. 쫓겨나서 이들만 모여 사는 산이 있어요. 산. 그 산에 가서 그 병이 나을 때까지 거기서 격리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이제 지금 소록도가 예전에 지금은 모르겠지만 소록도라고 하는 그, 그곳이 나병 전문 치료기관이었죠. 그래서 문둥병이 걸리면 그 내가 살고 있는 환경에서 격리를 시켜야 된다 이거예요. 이 중풍병은 오히려 반대죠. 이 중풍병이 걸리, 걸리면 나의 혼자 살아가기가 힘들다. 그래서 꼭 누가 있어야 되느냐? 보호자가 있어야 되죠. 보호자. 뭐 약한 중풍병은 상관없지만 심한 중풍병은 예를 들어 손을 많이 떤다 그러면 음식을 못 먹잖아요. 입에도 오기 전에 다 흘려버리니까. 심지어 뭐 빨대를 꼽아서 먹는다 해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가지고 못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 문둥병과 중풍병의 차이는 뭐냐? 문둥병은 걸리면 사람들과 있으면 안 되는 거고, 중풍병은 걸리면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거다. 이게 필요해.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올 때도 중풍병 걸린 사람은 네 사람이 메고 오죠. 네 사람이. 그죠? 이런 들것에 의해서 네 사람이 메고 안 되니까 막 지붕을 뜯어가지고 구에서 달아내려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죠. 그러나 여기 본문에서 중풍병은 혼자 모든 걸 다 싸매고 다 싸매고 혼자 예수님 앞에 나온 거예요. 나와서 나의 병을 고쳐달라 라고 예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지금 현재 이제 눈에 보이는 것만 설명드리는 거예요. 육적으로 아, 문둥병은 격리돼야 되는구나. 중풍병은 보호자가 필요하구나. 이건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고, 이것을 이제 영적으로 바라보면 문둥병은 죄를 상징하는 거예요. 죄. 죄. 중풍병은 죄인을 상징하는 거예요. 죄인. 죄인을 상징하는 겁니다. 죄는 멀리 하는 거예요. 멀리. 죄인은 죄인끼리 모여 살면서 나의 치부를 서로 깨부수는 그런 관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죄인은 옆에 형제 같이 가는, 함께하는 동역자가 필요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문둥병과 중풍병자의 영적인 의미는 뭐냐? 문둥병은 죄를 상징하는 거고 중풍병은 죄인을 상징하는 거다. 그래서 죄를 대하는 예수님의 모습과 죄인을 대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다르다, 이게 달라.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모습도 서로 다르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제일 먼저 내려오셔서 보여주시는 사건이 문둥병이라고 하는 사건인데, 이 사건을 왜 다른 병도 많은데 이 사건을 제일 먼저 보여주시냐? 바로 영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입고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오신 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이 첫 사건으로 보여주신다 이거예요. 음. 그러면 뭐냐? 그 이 문둥병 사건을 통해서 아, 예수님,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죄를 주님 앞에 가져오기를 원하시는구나. 바꿔서 말하면 회개하기를 원하신다. 회개하기를. 그러면 여러분이 매주 또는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과의 만날 때, 예수님과 나아갈 때 항상 회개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회개하는 자세. 음. 자, 여러분, 육신으로 죄를 짓는 건 한계가 있죠. 그죠? 육신으로 죄를 짓는 건 다 한계가 있고 고만고만해요. 하지만 영으로 죄를 짓는 건 육신으로 죄를 짓는 것과는 다른 겁니다. 그래서 회개도 육적인 회개가 있고 <clears throat> 영적인 회개가 있는 거예요. 육적인 회개는 그냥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서 잘못했다고 하고 용서하고 또 돌이키고 뭐 변화되고 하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영적인 회개는, 이것은 육적인 회개랑은 모습과 방법이 좀 달라요. 영적인 회개는 내 생각을 바꾸는 게 영적인 회개다, 이거예요. 영적인 회개.
내 사고방식을 바꾸고 내 가치관을 바꾸고 내 생각을 바꾸는 게 그것이 진정한 영적인 회개다, 회개. 근데 그 내 생각이 옳은 생각인지 그른 생각인지, 내 가치관과 내 사고방식이 그런지 안 그런지는 <coughs> 예수님의 말씀으로 기준을 삼으셔야 된다. 그래서 영적인 죄는 육적인 죄와 달리 내 사고방식, 내 생각을 바꿔야 된다. 바꿔야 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지나치게 되고 쌓이게 되고 양심에 화에 맞게 되면 언젠가는 육적인 죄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아, 할렐루야. 그래서 문둥병자를 제일 먼저 설명해 주시는 것은 죄를 상관하러 오신 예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다, 이게 죄. 그래서 이 문둥병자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이런 말을 하잖아요. 나와 저라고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래요. 이 문둥병자는 예수님의 능력을 알고 온 거죠. 이것이 영적인 의미를 알았던 몰랐던 그건 차후 문제고, 이분이 나의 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오고 마지막 희망의 줄기를 잡고 오는 겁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문둥병은 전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인 같으면 문둥병이 나왔을 때 그 사람의 손을 얹거나 그 사람과 접촉하지 않습니다. 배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배척을 해야 돼. 보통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그 사람이 그 동네에 내려오지도 못하지만 제자들이 봤거나 누가 봤으면 그 사람을 갖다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내가 그 문둥병에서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많은 청중을 뚫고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예수님은 그걸 또한 멀리하지 않고 그에게 손을 얹어서 그 병을 낫게 한다. 낫게. 그럼 그게 뭘 반증하느냐? 예수님은 그 위험을 무릅쓰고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려주신다. 알려주신다. 그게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만날 때 육적인 죄와 영적인 죄를 가지고 <coughs> 나아가서 회개를 하시고 고백을 하셔야 된다. 여러분, 새신자와 교회 다니는 경력이 있는 사람의 차이점이 뭐냐? 새신자는 회개의 깊이가 그렇게 깊지 않습니다. 왜? 말씀을 아는 분량도 적고 경력도 많이 적기 때문에 회개해봐야 주님 잘못했습니다, 이 정도겠죠. 하지만 신앙의 경력이 쌓이면 쌓일수록 무엇이 짙어져야 되느냐? 그 회개의 깊이가 짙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떤 시대를 살아가느냐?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세상에서 이상하게 굴러가도 사람들이 너무 무뎌지고 오히려 무슨 도움을 줘도 억울함을 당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게 도움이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이 변질되고 부패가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그것이 우리의 신앙에 영적으로 미치는 것이 뭐냐? 죄에 대한 둔감함이다. 이 둔감.
바늘도둑, 소도둑 얘기는 왜 했냐? 바늘도둑, 소도둑 그것을 거꾸로 뒤집으면 내가 작은 것서부터 정말 하나님 앞에 상세하게 회개를 하면 조그만 죄가 왔을 때도 회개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습관이 되어 있고 그것이 내, 내, 내 믿음에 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회개하는 습관, 회개하는 삶이 되어 있지 않으면 큰 죄가 와도 죄인 줄 모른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내 죄가 무엇인지 모르고 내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가 어, 참 거시기하니 어떻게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하면서 <clears throat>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만큼이라도 주님 앞에 진실한 회개를 하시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절에 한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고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손을 대시, 대셔도 안 되고 손을 만지셔도 안 되는데 예수님은 하신다 이거예요. 예, 인간 같으면 못합니다. 지금은 의학도 발달되고 면역력도 많이 증강이 돼서 이 나병이 그렇게 흔치 않은 병이 돼버렸지만 당시에는 약도 없고 치료제도 없고 다 쫓겨나서 산속에 가서 혼자 살아야 됩니다. 근데 그 모든 두려움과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손을 만지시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원하시면이라 해야 돼요. 원하시면. 문둥병을 어떻게 고쳤냐? 그 문둥병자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앞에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죠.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주님은 우리의 죄를 없애주길 원, <coughs> 원하신다. 이게 원하신다. 여러분의 회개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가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깨달으셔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우리 주님은 언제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지은 어떠한 죄, 우리 인간이 볼 때는 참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죄 역시도 우리 주님은 다 회개하시면 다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